Yeah.
아니, 그 삼십 대일 수도 있고. 아, 이 진짜 잘 만들었다.
이건 뭐야?
매끈하게.
어.
안녕하세요.
도자기하러 네.
네. 네, 맞아요. 우와.
앞치마 하나씩 하시고 이건
네. 아.
마르고 나서 이제 뭐 뒤에
내려놓으시고 아니 근데 여기 이거 진짜 뭔가 잘 만들었다.
아. 그러게. 근데 저 구우면 안 나오지 않아요, 저대로?
어?
구워?
좀 달라져요.
어.
아.
수정을 한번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냥 막연히 흙이 나갔을 때 막 그냥 만들긴 하니까
네. 좀 어렵겠죠?
어렵다고 하면 어려운데 쉽다고 하면 사실 쉬워요. 어.
시켜서 이렇게 해라.
근데 이, 이 강아지처럼 해도 될까요?
그리고 네 얼굴 이렇게 하면 되지.
되죠?
아, 네네. 그럼 저는 이렇게.
어. 뭔가 뭐 개인 영, 영화를 하시는 건가요?
아니요, <laughs> 그냥, 그냥 유튜브 영상 찍, 찍어가지고.
그냥 그냥 유튜버?
네네.
그는 이왕 이왕 내친 김에 막 독립 영화제 이런 데도 한번 도전해 보시지.
아니요, 영화까지는.
일, 아니 일 분짜 일 분 영화제 이런 거 있는데.
아, 육십 초 영화제요?
어.
아, 그건.
주, 조금 다듬어주는 작업을 조금 해야 됩니다. 흙이 좀 이게 꽉 눌, 눌러가 납작하게 만든다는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다진다는 느낌이에요.
음, 꽉 누르면 안 되나요?
꽉 누르면 너무 얇아져 버리니까 힘을 많이 줘버리면. 선생님, 이 촬영 중입니다.
어, 네.
뉴욕에서 나오십니다. 한 칼에 넣으면 칼이 좀 빗나가니까 살짝 이제 칼선 넣고 뒤에 보면 요 면으로 여기를 살살 긁어주시고,
물 묻혀서요?
흙은 항상 유동, 유동적입니다. 이렇게 반 정도 해놓고 나머지 이렇게
느낌이 좀 한데 다섯 시 퇴근을 하면
지금 저희가 몇 명인가요? 몇 번째인가요?
학생들이 거의 이제 끝나기 두 명 정도 전입니다.
네. 어, 오, 럭키 걸.
그래서 지금 전화가 되게 많이 오는데
아, 일찍 세대만.
뭐 다른 혹시나 이런 거 관심이 있으시면 그냥 저희가 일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원데이들도 하니까 어, 오시면 됩니다.
네.
버닝 같은 것도 재밌고요.
어떤 거요?
물감 사놨어 돈을.
그 만해파악을 갈 때 한 거 있어.
음, 높이가 너무 안 맞다. 니 잘 맞음?
나름? 저는 저 중간에 제 호박처럼 생긴 것처럼 하고.
그러면 양옆을 줄인 다음에 양옆을 양옆을 요것도 좀 줄이고 여기에도 이렇게 줄이고 집어서 또 줄이고 이제 요게 중앙을 넣어서 밖으로 살살 밀어 밀어 나오는 거지요.
네. 아.
그 밀어 나오면 이제 갈라지지요.
음.
다듬어 주면 이제 기본 형태 나옵니다.
음.
어, 영상이 대박이 나든 훌륭한, 사-, 훌륭한 사람이 되면은 이제 이 화분의 가치가 어마무시해지는 겁니다. 왜냐면 이게 이런 예술적인 거는 막는다고 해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한 두세 명 더 늘어나는 것 같고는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.
그때도 그 도자기 하는 거예요, 네?
자화상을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.
어, 아.
그래서.
<laughs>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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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를,
<laughs>
그림이 전혀 안 되나 봐요.
저, 저를 마주보는 게 아직 어려운 사람이라서.
어.
아.
어, 그냥 잘생긴 사람을 하나 그리면 돼요. 안 보고더라도.
아니, 이건 잘하는 사람이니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, 선생님.
아닙니다. 그게 곧 눈이 떠져요. 사람들은 다들 천재로 태어납니다. 팔십 넘어서 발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
음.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에요, 선생님?
아.
왜? 아니, 그는, 그는 거.
팔십까지 살고 싶진 않은데. 너무.
왜요?
내가 보기에는 니 근데 팔십 더 살 것 같다. <laughs> 이런 눈도 그릴 수 있을까요?
엄마. 할 수 있죠.
오.
어.
쉽다면, 아까 뭐 들었냐고. 쉽다면 쉽고, 어렵다면 어렵다니까.
어. 어. 예를 들면 이제 <clears throat> 요런 귀를 뭐 요렇게 좀 재밌게 이렇게
어, 코 만들기 힘드네.
네.
붙인다거나, 그죠?
어, 귀엽다.
네.
요 붙이고 여기 이제 눈을 이쪽 귀는 이쪽 느낌 했다면 요거는 좀 이쪽으로 처지게 한다거나, 어, 요런 뒤에 꼬랑지 같은 정도는 여기다 살짝, 어, 그렇게 이제 작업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, 네. 아, 네네네네네네. 네.
저 여기 친구가 알려줘서 오늘 같이 왔거든요.
보통은 음, 친구 복이 있네요.
네.
친구 복 없는 사람 얘기 들어보셨습니까?
아니요.
사기.
선생님이에요? 선생님.
<laughs>
<laughs> 선생님이다. 왜요? 사기 당하셨어요?
큰 돈을 잃으셨나요?
사기는 기본 아닐까요? 사기
큰,
아,
당하는 거나.
큰 돈을 잃으셨나요?
음.
무슨 도를 아십니까? 그런데도 따라와서 그게, 그게 이제 모양이 어느 정도 잡혔다 싶으면 스펀지, 그리고 안쪽에 혹시 연결이 조금 그 하면 붓을 이용해서 이제 요 연결 안에, 안에 보면 요 연결 부분들 보이죠?
아.
이제 요런 부분들, 예, 요 부분들 이제 살살 이렇게 걸로 콩콩콩 세 개 정도만 내주시면 돼요.
아, 네네네. 음. 음. 음, 네.
내가 건드면 건들수록 이상하단 말이지.
건들수록?
어. <laughs> 이제 덜어야 돼. 뭐든.
뭘로?
그래, 여백입니다.
어, 여백의 미가 있어.
그 테이프는 안 된다. 됐고요. 어, 도자기를 만들어냈습니다. 지금 이 정도 작은 구멍 세 개는 이후 작업에서 수채화 물감 같은 걸로 보완해도 됩니다.
음.
집에 돈 있으시면 다이아 박아 돼요. 어, 아, 없으면 안 박아도 돼요. 안전까지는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정도 해드리고
네.
마지막을 위하여. 어, 왜, 왜, 왜 웃어요?
야, 이거 뭐 <laughs>
어, 왜, 왜 웃는데?
웃긴데요?
이게?
야, 야, 남의 작품에 그런 다른 거
에?
이 십 년 후에 니한테 암호를 하나 남겨놔라. 힘내라 나도 있고 돈 많이 벌어라. <laughs> 요새 애들 왜 그리 돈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.
그러니까요. 좀 슬퍼요.
어.
이, 이 신박한 자본주의란.
근데 니도 돈 미세잖아.
아니
<laughs> 니도 돈 미세잖아.
그냥
있으면 편하긴 해.
네?
끝인 거예요, 선생님? 구, 구울 때까지는 나중에 배송만 기다려요?
네. 예, 그렇죠. 예.
아.
한 이 주 정도는 돼야.
아, 네. 저 사람은 저렇게 색도 넣었네.
저건 아직 굽기 전이에요?
예, 이게, 이게 다 같이, 다 같이 들어갈
<laughs>
어.
거라서.
잠깐만, 저거, 어, 누가 퇴근 저거 하는데.
저기 택은 너무.
맞죠? 슬프죠? 제가
<laughs> I love, I love 퇴근.
너무, 너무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.
아, 이분은 근데 누- 누가 데리고 가서 뭐 억지로 했어요, 그러면?
그래가지고,
와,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
이거 선생님이 하신 거예요?
아니요, 그거는 레이스 천.
우와.
아, 천이에요?
응.
어머, 우와.
이건 뭐야?
매끈하게.
어.
아, 이 택은 어떡해.
<laughs> 약간 니랑 같은 종족인 것 같은데.
네, 일단 사무실 딱 이렇게 하면.
그게 이제 위안이 되는 무언가를 좀 표현했으면 좋겠다고 이제 제가 주문을 넣었더니 갑자기 퇴근을 <laughs> 쓰는 거예요.
퇴근.
<laughs> 슬픈 직장인.
그래가지고.
선생님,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
네.
이쪽으로 가도 되나요? 이쪽으로 방향이 아, 여기요?
네, 원래 여기가 정문이에요.
이쪽
아,
선생님들은,
가보자. <laughs>
어어어.
선생님들이 처음이에요.
<laughs> 어?
뒷문으로 들어오신 분들은.
진짜요? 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완전, 완전히 문 여실 됩니다, 이제.
수고하세요. 네.
저도 이제 정리하고.
안녕히
아,
예, 안녕하세요.
계세요. 아, 여기가 정문이구나.
나 여기 왠지 알 것 같아.